일곱 시 기차인데 지금 여섯 시 전에 도착했어요. 국경을 넘어가는 거여가지고 여기서 세관 신고를 하고 끝내고 저기에서 짐도 붙이고 그러고 가, 가는 것 같아요. 우와, 이거 타고 갈 거예요. 자, normal coach?
Where you headed?
아, Seattle?
These two cars only.
어, 아무 데나. 오른쪽에. 오케이. 오케이. 시애틀 갈 때는 출발하는 방향으로 오른쪽에 앉아야지 경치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오른쪽에 앉았어요. 어젯밤에 싸놓은 삼각김밥, 삼각김밥 먹으려고. 일곱 시 십오 분 출, 기차인데 이제 출발하네요. 일곱 시 이십 분에. 지금 캐나다에서 미국 국경 넘어가가지고 기차가 잠깐 섰어요. 아마 immigration은 기차 탈 때 해가지고 따로 내리진 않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Another one.
어, sorry. Thank you. 여권 검사하고 세관 신고서 가져갔어요.
O'clock this morning, you're laying in bed staring at the wall. You'll never let it happen. You'll run before you let them see you crawl. They say that nothing ever happens.
Coming right back up.
Nothing happens that ain't meant to be.
네. 네. 오.
Now it's all a paper tiger. I'm hoping that you soon will learn to see.
발음이 놔줘요. 어. 네 시간?
Now you've always known where you were going.
네 시간 반? 맞나? 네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한 삼십 분 delay 된다고 했거든요? <clears throat> 이제 삼십 분 delay 안 된 것 같아요. 네. 버스 타고 Fisherman Market 걸로 갈 거예요. 미국 감성이 또 있는 것 같아, 그지?
Downtown Seattle.
음, 어? No?
It's a bank card.
Yeah, it doesn't work. So, oh, thank you. 저희 카드 태그 안 되는데 그냥 태워주셨어요. 지도 안 보고 사람들 많이 가는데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런가 apple cider.
그냥 스프랑 이거 샌드위치밖에 안 팔잖아. 딱. 상을 엄청 많이 받았네. 기본 차, clam chowder 이게 large 사이즈고 이거는 seafood biscuit? 직원이 추천해준 거 small로 하나 시켜봤어요. 상관없는 거잖아. 맛있어? 엄청 맛있다고 했어. 이거 먹으러 또 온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맛있다고 했어. 음, 맛있다. 시장 한 바퀴 구경해보려고. 여기 bookstore 한번 들어가 볼까? 뭔가 감성이 예쁜데? 음, 와우. 귀여워. 음. 다른 데로 피곤해. 체크인이 네 시인데 어, 그래도 먼저 해주셨어요. 여기가 파인애플 컨셉 호텔이거든요. 귀엽네. 아, 귀엽게 딱 되어 있네요. 근데 룸에 라이트가 이거밖에 없나 봐. 커피랑 뭐 이런 거 있고. View는 도로 view. 와, 멋있다. 아마존 피어스. 아, 안에가 되게 멋있게 돼 있네. 여기가 사무실이래. 그치? 여기 일하는 사무실이래. 저 앞으로 가면 좀 되거든요? 어? 아, Sunday closed네. 음. 우와. 사람 겁나 많아요. 장난 아닌데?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없으면은 일 호점에서 가고.
근데 지금 저 계산하는 줄 아니에요? 장난 아니지. 여기 스타벅스 리저브 로터리 매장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동양인만 많은 줄 알았는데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구경만 하고 저기 별점 좋은 로컬 커피가 있어가지고 저희 가보려고. 괜찮아.
Crying baby. The crying baby makes everything urgent now, and it's like an instinctual thing, but I, I very much, yeah, I I think that you learn better from from books than from.
맛있어? 어, 맛있어. 이제 스페이스 니들을 보러 왔어요. 두두두두두. 어, 단풍이 다 들었네. 스페이스 니들은 너무 비싸가지고 안에는 안 들어가고 기념품 샵만 가보려고요. 어디에 있을까요? 음. 어.
내 방에 내 책상에 있었으면 샀어, 난.
어, 그치, 한국으로 가는 거였으면 샀지, 하나라도.
날씨가 좋네.
예쁜데? 진짜 저게 너무 예뻐. 이게 담길까?
곧 해가 질 것 같아. 뭐가
이 경치를 안 보고 가는 건 말이 안 되지.
I don't wanna be too much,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I just wanna go where your love take me.
너무 예쁘다, 그지? 너무 예쁜데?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우와.
For you I surrender.
너무 예쁘다.
You're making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Boy, you got me under.
너무 신기하다.
Boy, you got me fond of, yeah, boy, you got me in love. I can't ignore it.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Oh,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돌고 돌고 돌다가 카페, 아, 여기 피셔맨 레스토랑을 찾아서 왔어요. 근데 경치가 장난 아니에요.
Fish, 이거 fish지? Fish and chips랑 햄버거. 맛있어? Fish 맞지? 고 치킨 같아. 어, fish 맛있어요. 되게 두툼하고. 팔랑고와의 오래간만에 디너? 근데 우리 저기 밖에서 오래, 외식 오래간만에 하네. 보시나? 둘째 날이 밝았어요. 네, 저희 그 스타벅스 일 호점에 어제 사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오늘 가보려고 아침에 나왔어요. 날씨가 꽤 쌀쌀해가지고 오늘은 빗김 나가는 거 아니야? 안 나가? 아, 어, 예쁘다. 아침에 풍경이 또 틀리네요. 예쁘다. 어제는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월요일이고 아침에 지금 아홉 시 전에 왔더니 사람이 별로 없네. 아, 다시 왔는데, 아침 일찍 왔는데도 사람이 많네. 지금 아홉 시에 왔는데도 줄이 장난 아니에요. 다시 한번 들어갔다는 가봐야 되니까.
Here ten years, I have never once had anybody say it wasn't fun. It wasn't a trip. People over there are waiting for drinks they've already paid for. On the right, order. Thank you.
Okay, thank you. 이게 제일 예쁜데 너무 조그매요, 사이즈가. 이게 tall밖에 안 들어가. 그란데 들어가는 거 사야 되네. 그나마 제일 무난하다. 진짜 되게 좋아. 아침으로 먹을 빵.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그게 뭐야? 스피닝.
포테이토 and 치즈나 beef and cheese.
몰라, 둘 중에 하나 골라. Thank you.
Thank you.
엄청 먹었네, 안에 해시 브라운이 들어있어서. Wow. 음. 이거는 고기. 약간 고로케 같은 것 같아요. 치즈랑 고기네. 오. 음. 어머!
갑자기 새가 왔어. 저희 이거 타고 갈 거예요. 대학가라 뭔가 느낌이 되게 젊은 느낌이랑 따뜻한 느낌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 Bookstore가 있어가지고 먼저 한번 들어가 보려고. 룰루레몬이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나봐요. 워싱턴 대학교랑. 워싱턴 대학교 그 학교 컬러가 보라래요. Purple. 예쁘다. 가격이 얼마나지? 가격대가 백오십팔 불. 비싸다. 여기는 챔피언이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네. 제가 완전 보라돌이어가지고 보라 색깔 너무 예쁜데요? 이거 지금 워싱턴, 어, 이거 예쁘다. 근데 가격대가, 어, 그래도 얘는 이, 어, 사십육 점 구. 그래도 얘는 그래도 괜찮다. 후드는 거의 십육 만원. 너무 비싸. 음, sorry. 학교 구경도 안 하고 지금 souvenir shop 먼저 구경하고 있어. 우와, 초콜릿인가 보네. 하나 세티. 이거 어때? 이런 거? 아, 저거랑. 저것도 예쁘네. 근데 보라색은 얘네 학교 school color가 보라색이어가지고 저런 것도 예쁘다.
그러니까.
이런 와, 캠퍼스 느낌 너무 예뻐요. 평화, 진짜 평화롭다. 그, 그 말이 딱 어울린다. 약간 느낌이 하버드 그때 들어갈 때 기차 느낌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 하버드 걸어 들어갈 때 느낌이랑? 근데 여기도 미국에서 되게 캠퍼스 예쁜 걸로 손에 꼽히는 대학이래. 봄에 그 cherry blossom이 엄청 예쁘게 핀, 뭐니 그게? 봄꽃? 아니 아니야, 벚꽃. 벚꽃이 엄청 예쁘게 핀대. 어, 여긴가 봐요. 수잘로 Library? 수잘로 도서관. 해리포터 도서관이라고 불리는 곳. 겉에만 봐도 약간 뭔가 호그와트 느낌이 저 위에 지붕이랑 좀 나는 것 같은데, 그죠? 와, 너무 멋있다. 나도 이런 데서 공부하고 싶다. 오늘 목, 월요일이잖아. 수잘로 Library.
토요일 날에 문 닫네요. 어, sorry. Thank you. 음. 학기 중이라 학생들이 많네요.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수업하고 개학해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하얏트 스튜디오. 라 지금 몇 시야? 딱 열두 시 점심시간이지? 점심시간이라 학생들이 갑자기 엄청 많아졌네. 근데 확실히 우리가 그때 하버드 갔을 때는 방학 때여가지고 사람이 없, 사, 어, 방학에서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 학기 중이라 사람이 엄청 많네. 또 아시아 유학생이 꽤 많나 봐요. H마트가 있네. 아, 이 느낌이 너무 좋네. 어? 뭐야? 아, H마트가 약간 편의점처럼 이렇게 돼 있다. 한식 먹을 수 있게. 와우. 오늘의 점심, 오늘도 저희는 중국식 사천 음식 시안. 여기 갈 거예요. 우와. 뭔가 느낌이 사천 느낌이야. 우와. 오. 쿵파오 치킨이야. 우와, 냄새 맛있겠는데? Thank you. 가까이 달라고 그랬는데 이거 줬어, 이거. <laughs> 뭐야? 뭐 문방구 가인가? <laughs> 먹을 때마다 잘라서 먹어야 되겠네. 근데 출구가 틀린 거 아니야?
어. 아니, 우리 저절로 나왔었어.
어, 우리 나왔었잖아. 버스 타러 가기 전에 타겟 한번 들렸다 가려고요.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네 얼굴은 가렸거든? 어? 아주 만족스러운 미국 여행이었다네요. Good morning. Two together?
Sir? Grandpa house.
Okay.